브이로그야. 안녕.
이거 쌤 숨을 있잖아. 갑자기 한 번에 이렇게 참아. 그러면 진짜.
진짜?
봐봐 언니.
다시 해봐.
근데 그 자세를 좀 유지해봐. 오. 야, 화난 것 같은데?
근데 웃고 있지 않아.
이거 힘들어.
힘들어 보여.
어떻게 한 거야?
이렇게 숨을 딱 참고 완전 이걸 당겨.
숨을 참고. 야, 현우 화난 것 같은데?
혀를 약간 이렇게 해야 돼. 그럼 나도 찍어야지.
아, 방어 덜기 전에 찍을 걸.
너만 있으면 돼.
귀여워.
Singing all around memory 잊을 수 없는
빠빠빠빠.
memory.
아, 이게 안 돼. 이게 안 된다고?
우리들의 소중한 기억들.
저는 아쉬웠던 점은요. 일단 악기 구성이 조금 너무 저음이 없었다? 그다음에 홀 너무 좋았지만은 그 음향이 뭔가 좀 맞추는 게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름다운 나라랑 프론티어는 내년에도 할 수 있으면은 그냥 뒤로 이렇게 넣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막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좋은 일정은 9월이나 10월? 또 연말이 되면 너무 우리 바쁘니까 그래서 9월, 10월에 해놓고 여름방학 때 이때 기간은 좀 연습 뭐 캠프처럼 또 정해놓고.
나 여기? 우리 여기? 오케이. 누가 먼저 나와? 여기 두 명. 짠, 쿵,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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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흔들려 흔들려.
유야, 너 군대로 왔어?
딸기도 엄청 맛있는 것 같네. 맛있어 보이는 걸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방에서 처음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친구들이 집에 오기로 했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요리를 못하는데 핑계를 대보자면은 원래 악기하는 사람들은 손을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어렸을 때 절대 음식을 하지 않고 저 사과도 안 깎아보고, 그리고 저희 집에 저희 엄마랑 동생이 엄청 요리를 잘해가지고 그럼 제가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리를 진짜 진짜 안 하고 살았는데 또 집들이를 오는데 뭔가 너무 다 시켜주기 싫은 거예요. 뭔가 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볼 겁니다. 근데 진짜 아예 처음은 아니고 그 집들이 메뉴를 <laughs> 남편한테 한번 먹여봤어요. 연습해가지고. 근데 이제 연습 동안 다 망했었거든요. 오늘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재료들입니다. 이걸로 연어 브루스케타 하고 밀키트로 떡볶이 해주고 고기 구워주고 이걸로 butter garlic shrimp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망하면 그냥 피자를 시켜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서오세요!
야,
네!
아직도 택배가 쌓여 있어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거
쩌른다 쩌른다.
그렇네.
안 와봐도 돼?
저 분명히 저 난리 날 것 같은데?
하루 일로 와봐. 하루 일로 와봐.
어떤 거?
응?
저거? 트리 밑에 있는 거?
귀여워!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하루야.
아, 먼저 웃고 난리 났어 지금.
얘 왜 이렇게 잘 웃는데?
잘 웃어. 되게 잘 웃어.
이게 제일 그거래요.
하루도 궁금해?
베스트래요.
어? 우와, 예쁘다!
오, 엄청 커.
예쁘다! 나 이런 거 좋아.
디자인도 예쁘지?
진짜 완전 예뻐.
굉장히 큰데?
나 화이트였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화이트는 그거 떼면 안 됐었네.
어떤가?
너무 이게 사진 습관이니까 나는 예뻐하는 게 좋은 거야. 하고 오니까
<laughs> 엄마가 놀랬어.
미안합니다. 네네네. 안 할게요, 안 할게요. 네네.
진짜 웃기다.
신기 안
니의 그 반응, 엄마의 반응이 중요하구나. <laughs> 같이 웃어보자. 하나, 둘, 셋. <laughs> 일단 우리 그 맨 처음에 나올 때 따람 땀 따라라 이거 할 거 아니면 내가 그걸 할게. 너가 이걸 따람 따 이걸 해줘. 피아노 베이스 언니 딴 딴 따 이렇게 넣어줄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어서 오세요.
와우.
어서 오세요.
홍시.
와! 오, 와인!
어.
와인 우리 집에 있는 거 가져왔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야, 너무 잘 꾸며놨네.
오, 세련됐다.
진짜 신혼.
안 들어오는데? 결혼 축하드립니다. 결혼 축하해. 할 것 같았다고? 그래서 늦게 온 거지 지금.
아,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언니만 보고서 축하해요.
와.
우와. 근데 와, 진짜 개맛있겠다.
별로 기분
끝이야, 끝이야.
와, 맛있겠다. 와. 앞접시.
이제 아, 앞접시 줘야 되네? 그러네.
앞접시는 이거?
그거 쓰고
이거야? 냅킨?
그리고 먹어? 아무것도 몰라. 코끼리고 코끼리 베이글 알아?
아, 선물을 어떻게 이렇게 캐리어에. 이게 다 우리 거야?
아니, 이것만.
아하.
이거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아, 알아. 고블렛잔.
우리 여기까지만 옮기기로.
나 이것도 주는 거야, 그래서? 오, thank you.
쿠키인데 이것도 뭐 그 너 그 립밤.
뭐야.
아, thank you, thank you. 화이팅!
둘, 셋.
화이팅! 10초간.
어딨어? 아, 폭탄! 아, 폭탄도 있구나.
나 잘했어. 나 1등이야!
우리 1, 2등이야, 지금.
개오바다.
1등
누가 1등?
우리가.
1등 좋아 저기.
1등, 2등?
아, 이게 오히려 선택지가 너무 많으니까 어렵다.
그래.
근데 약간 예전에 뭔가 잔 같아. 잔 같고.
맞아. 그럴까.
려원 언니는? 오빠 그 려원 언니.
잠옷.
잠옷이야? 어? 잠옷 괜찮은데?
나도 잠옷이라 생각해.
려원 언니 거 할게, 우리.
아, 나 려원이 가고 싶었는데. 아! 4등은 할 말이 없어. 아, 이거 잠옷이야.
준수 거 가져가고 싶어.
우리도 좋아할 것 같아.
좋아요. 4등.
나는 잠옷을 갖고 싶었거든?
얘
잠옷이네?
진짜네?
야, 대박, 대박.
커플 잠옷입니다.
어, 좋아 좋아.
럭키비키잖아.
커플 잠옷.
너무 좋아.
나 잠옷 없어.
럭키비키래. 나 지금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
대박.
뚜루룬 뚜 뭐야?
와!
뭐?
아,
귀여워!
테디 머플러.
오, 커플이야.
예쁘다, 예쁘다.
완전 귀여운데?
우와.
와.
뭐지?
와!
뭐야?
대박, 마음에 들지? 나 이거 살려고 했어.
뭐야, 뭐야?
아, 뭔데? 이거 저거 가지고 그래.
따라라.
이거 그 그릇.
대박이네.
8개월 그릇으로
뭐지 이게?
그랜드
계속 만들 수 있는
크라운.
캐년이야?
어.
그랜드 캐니언이라.
아.
그랜드 캐니언.
크로 캐니언이야.
그랜드 캐년이 아니라
크로우
크로 캐니언.
뭐야, 뭐지?
캐니언이에요. 크로우 캐니언.
그랜드 캐니언.
색깔을 봐야 돼, 색깔을.
나 이거 어, 뭐야?
와, 좋다.
오.
사이즈 있어?
두둔 두둔.
나지.
아!
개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뭐야?
아니,
수건이야, 수건.
아니 수건.
내가,
언니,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
아니, 나는 이제 집 이제 뭘 살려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잘 어울린다, 되게.
진짜 개 귀여워.
이 수건이 돈 주고 다 사야 되더라고.
개 귀여운데?
맞아.
네.
우리 귀여운 수건 하나도 안 샀어.
어.
너무 귀여워.
대박.
나 진짜 오늘의 집에 귀여운 수건 몇 개 너무 하나도 안 샀단 말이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무 귀여워.
다들 세련된 선물이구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나도. 어?
뭐야?
고기 굽는 활용.
1인용 고기 그거지.
화로, 화로, 화로.
우와.
이건 뭐야?
불.
어,
아.
그치?
고체연료 넣고 하는 거
아.
대박.
같아.
이거 오늘 저녁에 당장 먹자.
오빠 이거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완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